좋아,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뭐야 이것들은? 뭔데 알짱거려?
소엽, 보아하니 초행길이시군요.
응.
제가 특별히 충고 하나 해드릴 테니 귀담아 들으십시오.
넌 누구니?
이 근방에 말입니다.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 불곰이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녀석을 가리켜 식인 불곰 푸라고 부릅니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사람을 셀 수도 없이 잡아먹은 식인 불곰인데 그 명성이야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테죠. 저와 같은 사냥꾼은 물론 앙시족에게도 그야말로 공포의 대상입니다. 이맘때가 긴잠에서 깨어난 푸의 식욕이 가장 왕성할 때입니다. 가장 위험한 시기란 뜻이죠.
음. 어, 잠시만. 어, 제왕 암흑호랑이나 폭군 갈기불곰보다 위험하냐?
두 맹수를 합쳐도 푸한테는 안 될 겁니다. 우리는 또 몇 사람이나 푸의 먹잇감이 되려나. 네.
푸의, 푸의 출현, 아니, 출몰 지역이 어디야?
설마 푸를 사냥해 보시게요? <laughs> 내가 괜한 말을 해서 소엽의 호기심만 자극했나 봅니다. 간두십시오.
음. 내가 가죽 넣어줄게. 말해봐.
저야 믿져야 본전이지만서도 아무래도 소엽의 목숨이... 얘를 모르겠다. 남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불곰들의 서식지가 나올 겁니다. 거길 뒤져보십시오. 만약, 아주 만약에 말입니다. 푸의 가죽을 구하시거든 구름객점에 있는 신령공상 황보문차를 찾아가도록 하십시오. 절 원망하시게 될 겁니다.
구름객점에 가는 길이라 하니 가벼운 부탁 하나만 들어줘요. 네?
가벼운 부탁이 뭐요?
구름객점에 가면 풍조의 수송대장 적갑수란 분이 계실 거예요.
음.
우리에게 행패를 부리던 신룡공상들로부터 보호해주셨던 의로운 분이세요. 가벼운 부탁이 뭐냐 하면 말이죠. 벌꿀과 가시딸기를 구해 구름객점에 계시는 풍조의 수송대장 적갑수님께 전해주시면 돼요.
음, 벌꿀과, 벌꿀과 가시딸기는 어디서 구하오?
벌꿀은 이곳에서 남쪽에 야생불곰 서식지에서 구하실 수 있고요. 가시딸기는 구름객점으로 가는 길가에 자생하고 있어요.
알았어.
벌침에 쏘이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가시딸기 나무에 가시발바리들이 살고 있으니 주의하도록 하세요. 꼭 제가 보냈다고 꼭 혼자서만 드시라고 말씀드리세요.
알겠습니다. 어, 저 여자가 뭔가 좀 수상한데. 자, 채널 육으로 가봅니다.
채널을 이동할 수 없습니다.
어, 뭐야? 입장인이 초과했다고? 오로 가봅니다.
채널을 이동할 수 없습니다.
에이? 그러면은 삼으로? 삼은 되네요.
채널을 이동했습니다.
자, 가볍게. 오, 철가구. 얘하고 덤비면 제가 죽겠죠? 어, 뭐야? 넌 어디서 나왔니? 자, 일단은 벌꿀을 한번 따봅시다. 음, 야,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닌 게비요. 이건 아닌 게비요. 어떤 거지? 이건가? 아, 땄어. 아우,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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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가, 따가, 따가. 자, 야생불곰. 자, 됐고, 그 다음에 푸. 이 곰돌이, 아, 저기 있구나. 자, 너와 결투를 벌이겠다. 별거 아니네. 자, 별거 아닙니다. 이제 야생불곰만 조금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응? 뭐야? 아이고, 이런 불로소득을.
자, 여기도 그 시기가 있네요. 자, 산딸기를 땁시다. 에이. <clears throat> 아, 호랑이. 떠돌이 호랑이. 살려줄까? 아, 불쌍한 인생, 살, 아, 불쌍한 호생 살려줍시다. 자, 구름객점이 요 밑에네요.
내가 황보문철이네.
봉두야, 내가 왔다.
무슨 일?
여기입니다, 대요.
어, 봉두가 아니네.
아, 이 복장 말입니까? 경첩명은 위장이 기본입니다.
아, 그래요?
저희 명원들은 수월평원 각지에 이렇게 위장해서 활동 중이죠.
음,
아, 튼실한 놈으로 구해오셨군요. 그 제사장 놈이 좋아해야 할 텐데.
좋아하겠지 뭐.
이제 이걸 검은 늑대 제단에 가져가 예를 갖추고 제사장을 만나 동맹에 관해 이야기 나누시면 됩니다.
그래?
제, 제가요? 대요. 지금 제국군의 감시망이 좁혀오고 있습니다. 저를 건너서 연락을 취하는 것보다 직접 대면하시는 게 덜 눈에 띌 겁니다.
뭔가 좀 이상한데? 아, 아무튼 알았어. 아우, 아, 이거 맛있네.
앙시족 검은 늑대는 다른 어느 앙시족보다 인간에게 적대적입니다. 제단 앞에서 폭군으로 예를 취하는 것 절대 잊지 마십시오.
오냐?
그럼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새로 부임하신 수송대장님 말이야.
내가 황보문철이네만.
지금까지 대장들과는
무슨 일로 말? 아니, 손에 들고 있는 그 가죽, 곰가죽 아닌가?
음, 식인불곰 푸의 가죽이지.
이게 정말로, 정말로 진짜로 부를 사냥하고 벗겨온 가죽이란 말인가?
뭘 그리 놀라시나?
부한테 잡아먹혔다는 소리는 귀에 박히게 들어봤지만 부를 처치한 건 자네가 처음이라. 암튼 자네 제법 괜찮은 실력을 지녔군.
어, 엄지척? 좋아.
오늘 아침 앙시족이 풍조의 수송대 습격을 가했지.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풍조의 수송대가 수송하던 물품들이 사방에 널려있는 거 아니겠어? 임자 없는 그것들 좀 수거해 올 테야. 이 수고비는 걱정 말고.
아, 내가 말이지. 고민을 좀 해봐야 쓰겠는디.
고민할 필요가 뭐가 있어. 그런 건 원래 줍는 게 임자라고.
그래요?
앙시족들도 늑대를 풀어서 여기저기 흩어진 수송 물품을 찾고 난리라니까. 시간을 지체해봐야 우리한테 좋을 거 하나 없어.
음.
늑대 구릉에선 먼저 줍는 게 임자라고.
이곳에서 소엽을 다시 뵈니 반갑기 그지없네요.
음.
신구금 형님이랑 함께 왔는데 형님은 개인적인 용무가 있으셔서 나가셨어요.
음. 금이가 말이지. 너한테 이거 전해주래. 용병대 작전계획서.
아니, 제국군이 앙시족을 토벌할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니. 그렇지 않아도 앙시족을 지탱하는 두 세력, 파란 늑대와 검은 늑대 부족 사이의 내분으로 일촉즉발의 상황인데,
뭐? 야, 얘기 좀 다시 좀 더 해봐봐. 내가 좀 사건을 좀 알아야 되니까.
앙시족 족장 일어나에게 반감을 품고 있는 강철바위와 그를 추종하는 검은 늑대 세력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어요. 이미 족장 일어나의 통제를 벗어난 상황이에요.
그래요?
이 일대에 출몰하는 앙시족은 전부 검은 늑대 부족이라고 보시면 돼요. 서둘러 파란 늑대들 중 누군가에게 이 작전 계획서를 전해줘야겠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소영.
아, 알았어.
이번 일만 마무리되면 쌍둥이들을...
쌍둥이들에게 음흉한 생각을 품고 있다니 이 손을 써둬야겠군.
아, 역시 야식은 치맥이죠. 어우, 오래간만에 먹으니 맛있네요.
놈은 제단 앞에서 채팅창을 열고 인사를 하여 예를.
인사!
오, 흑신씨께서 오신다.
뭐야, 얘. 자.
넌 앙시족이 아니로군.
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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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무엇이 궁금한가? 인간,
야, 눈, 눈, 너, 눈, 눈, 눈. 어우. 야, 경찰맹하고 동맹 할래?
그 인간사에 이 흑신씨가 관여할 수 있는가? 응? 너 목, 목화의 성체를 지닌 자.
뭔 소리요?
이런 존재, 이 흑신씨를 위협하는 존재. 오, 흑신씨께서 오신다.
어, 갑자기 왜 이래?
넌 앙시족이 아니. 그 인간사에 이 흑신씨가 이런 존재, 이 흑신씨를 위협하는 존재. 왜 너를 이빨로 물어뜯고 약발로 짓이길 것이다. 응?
아이, 뭐야, 이 자식 이거. 아, 기분만 나쁘네요. 죽었어. 자, 보물 찾기다. 하나 찾았네. 아, 얘 죽이면 안 되는데. 그럼 얘가 튀어나온단 말이지.
보물찾기. 자, 이제 늑대 세 마리만 잡으면 됩니다. 자, 두 마리. 한 마리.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끝이 나버렸네요. 자, 그 다음에 저게, 이게 뭘, 어? 여기는 없는데? 아, 타락한 용수토벌. 저거 안 합니다. 한번 해봤죠? 음, 안 합니다. <clears throat>
오, 왔군. 두 손 무겁게 돌아왔군.
자, 받아라.
약속했던 실력이 좋은 음, 잠깐 이리 좀 와.
아, 이런, 이런, 이런.
실력이 좋군. 근래 만나본 강호인 중에 최고야, 최고.
아, 이런 실수. 아, 엄지척!
내가 사람 하나 소개시켜줄 테니까 가서 만나볼겨. 그 친구한테 골치 아픈 일이 생겼거든.
또 뭔 일이여?
저기 저 구름객점 구석에 신령공상 독일상이란 친구가 있을 거야. 내 이름 대고 한번 만나봐.
어, 좋아. 만나보지.
일상이 그 친구한테 내가 보내서 왔다고 하게.
야, 길상야.
황보문찬이 보낸 자라고? 그럼 믿을 만하지. 사람이 아니라 내 노예 하나가 도망을 쳤어.
노예상 있냐?
멀리 가지 못했을 테니 가서 좀 잡아다 줘. 흔적을 보니 북쪽으로 도망친 것 같아.
음.
꼭 잡아오게.
이제는 추노까지 하게 되네요. 아우.
해나무 마을 촌장이
아우.
새로 부임하신 수송대장님 말이야.
풍저회와 앙시족은 같은 하늘 아래 살 수 없는 것이냐.
지금까지 대장들과는 달라.
아우, 신나.
내가 풍저회 수송대장 적갑수라네. 찾아온 용무가 무언가?
아, <clears throat> 서리가 당신한테 이거 좀 갖다 주라고 하던데. 벌꿀하고 가시딸기요.
아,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이렇게 신경을 써주었군. 서리낭자에게 고맙다고 전해주게. 자네도 고맙.
뭐, 어쨌든 신용공상들이 그녀를 못살게 군 거냐고 묻습니다. 어째서 신용공상이 그녀들을 못살게 굴었나요?
쌍둥이 포장마차는 제품의 질이 좋고 가격도 싸. 찾는 손님들이 제법이라. 물론 자네의 미모도 한몫 거들겠지만 늑대구렁의 상거래를 독점하고 있는 신룡공상에게 있어서는 눈엣 가시 같은 존재지. 그래서 신룡공상의 심한 견제와 협박을 받고 있는 것 같네.
음흠.
거상이면 거상다운 풍모를 보여야 하는데 소상인들을 탄압하는 걸 보면 참 보기 안쓰럽군.
음, 그러게 말입니다.
우린 돼지 농장에서 해나무 마을로 보내는 물품들을 수송하는 일을 하고 있네. 날이 갈수록 앙시족의 습격이 거세지는 바람에 수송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 자네 정도의 무공을 지닌 자가 풍저의 수송대의 식구가 되어준다면 큰 힘이 될 것 같네만. 급료는 서운치 않게 지급하겠네.
음, 아, 이미 다른 곳에 소속된 몸이요.
그랬군. 자네 같은 인재를 그냥 둘 리 없지. 나중에라도 마음이 변하거든 날 찾아오게나. 아니, 갑자기 웬 소란이지?
어, 그러게. 뭔 소리야?
조심하게.
시, 심장을 관통했어.
어?
그렇다면 늑대 송곳니.
에? 늑대 송곳니?
어, 안 돼!
<clears throat>
달진씨! 달진씨!
늑, 늑대 송곳니다. 늑대 송곳니가 나타났다.
그, 그, 뭐야, 그게?
풍저회와 앙시족은 물과 기름 같은 사이입니다.
아니, 그건 알겠는데.
항상 뒤를 조심하십시오.
모두 조심해. 늑대 송곳니는 가까이 있어. 도와줘요. 소엽, 부탁해요. 달진 씨를 쏜 늑대 송곳니를 잡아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달아나기 전에 어서요.
어디 있는데?
화살은 남쪽에서 날아왔어요. 놈은 남쪽에 있는 게 분명해요.
늑대 송곳니라는 녀석의 인상착의는 어떻게 되는지요?
지금 그럴 시간 없어요. 앙시족이에요. 활을 들었다고요. 어서 남쪽으로 가보세요. 어서요.
아하, 이, 이 사람이 정말.
놈을...
자, 남쪽. 그렇죠.
어디서 앙시족의 화살이?
침략자들.
어? 뭐야? 방금 뭔가를 본 것 같은데. 침략자들이라고 하는 건 없어졌어. 뭐지?
늑대 송곳니의 표적은 항상 수송대장이었는데 어째서 이번엔 표적을 바꾼 걸까?
달진, 참 좋은 녀석이었는데.
<laughs> 소엽, 늑대 송곳니, 아니, 활을 든 앙시족을 찾으셨나요?
아, 소년만 보았어.
소년이라 혹시 단서가 될 만한 물건이라도
보패를 주워왔어.
어, 이리 줘보시겠어요? 이 보패의 문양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건 분명 적갑수 수송대장 가문을 상징하는 보패예요. 아마도 오늘 아침 앙시족의 습격에서 잃어버리신 걸 거예요.
그렇소?
풍조회 보패를 수송대장님께 돌려주세요.
자,
달진 대원의 시신은 다른 대원들이 처리해두었네. 너무 갑작스러운 사건에 자네도 정신이 없지?
늑대 송곳니에 대해서 궁금하오.
늑대 송곳니는 앙시족 최고의 전사라네. 놈에게 당한 수송대장만도 다섯이라네. 내가 여섯 번째로 부임한 수송대장이지. 놈은 우리에게 있어 공포의 대상이라네.
주원 보패를 주겠소.
이, 이 보패는 이걸 어디서 구했나?
어, 추격하다 주웠어.
그런가? 오래전에 잃어버린 보패인데 다시 찾게 돼 기쁘군. 고맙네.
아주 오래전에 잊어버렸다. 음.
부탁에 앞서 감춰왔던 내 과거를 먼저 이야기해야만 할 것 같네.
아, 줬어.
십칠 년 전이었다네.
나 옛날 얘기 좋아하오. 자, 십칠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
갓 수송대원이 된 난 수송마차를 호위하던 중 앙시족의 습격을 받고 정신을 잃었다. 내 목숨을 살린 것은 다름 아닌 앙시족 여인이었다.
어, 나 이런 얘기 좋아해. 어, 두근두근.
며칠이 지나고 몸을 회복한 난 그녀와 하룻밤을 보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 우리 가문의 상징인 보패를 그녀에게 남긴 뒤 풍저회로 돌아왔지.
어허.
세월이 흐르면서 그날의 기억도 희미해져 가더군. 그런데 몇 달 전 내 앞으로 익명의 서신이 도착했네.
어. 아니?
서신엔 서툰 글씨로 그녀가 낳은 아들이 성년식을 치렀다는 짤막한 내용만이 담겨 있었다네.
뭐요? <clears throat>
풍저회와 앙시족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난 것이지.
아, 축하하오.
그 아이를 찾게 된다면 풍저회와 앙시족 두 집단의 화해를 이끌어낼 수 있을 걸세. 모두가 꺼려하는 풍저회 수송대장 자리를 자원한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이지.
설마. 어, 로맨스가인데, 이 사람.
자네에게 부탁하고자 하는 일이 바로 그 아이를 찾아주는 것일세. 늑대구릉 북쪽에 앙시족 천막이 있을 걸세. 십칠 년 전 내가 떠나온 곳이지. 이 두 개의 보패를 가지고 그곳으로 가서 그 아이의 행방을 알아봐 주게나.
알겠어.
다른 수송대원들에겐 비밀로 해주게나.
소요, 이대로 당할 순 없습니다. 앙시족에게 앙갚음을 해야 합니다.
복수를 원하는 거요.
그렇습니다. 앙시족의 증표로 죽은 달진이의 위령제를 올리겠습니다. 소요, 앙시족 싸움꾼과 술사가 지니고 있는 앙시족의 증표를 구해다 주십시오.
알겠어.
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전공이 뛰어나시군요.
야짜. 내가 환경공 하오.
경공이 뛰어나시군요. 뭐 이 정도면 가뿐히 올라오실 거라 예상은 했습니다만 동맹 요청은 실패하셨지요.
아, 그렇소.
대엽께서 검은 늑대를 상대로 싸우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검은 늑대는 강경파라 어느 정도 예상은 했습니다만 이 정도일 줄은.
이제 어찌하면 좋소?
앙시족에는 검은 늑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온건파인 푸른 늑대도 있습니다. 세력은 약하지만 어쩔 수 없죠. 일단 저희에게 호의적인 자들이라 접선은 쉬우실 겁니다. 가만히 있자. 푸른 늑대 한이바람이 저기 어디 있을 터인데.
하니바람?
도와줄 일이 생기면 모닥불을 지펴 신호를 보내라고 했으니 모닥불을 피운 후 한이바람을 찾아가도록 하십시오.
알겠소.
이번에야말로 성공하시길 빕니다.
어, 모닥불 피웠는데 연기가 안 나잖아. 에이, 몰라. 가보자. 자, 가봅시다. 자, 하나하나 때리기 귀찮다. 단체를 덤벼라, 이 자식들아. 자, 네 개 남았네요. 어? 저기 그 노예가 저기 숨어 있군요. 노예 여인. 자, 이 여인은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오지 말란 말이에요. 노예로 팔려가느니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어요.
어, 이쁜데? 진정하세요.
다 필요 없어요. 가축보다 못한 취급을 받은 노예로 사느니 인간답게 죽겠어요.
어째서 몸이 노예가, 아, 어째서 노예가 된 거요?
해적들에게 가족을 모두 잃고 정신을 차려보니 노예 상인에게 잡혀 있었어요. 나도 모르게 노예가 됐다고요.
아, 이것도, 이거, 아, 내가 좀 도와주려고 하는데, 어떻소?
네?
어, 어째서, 어째서 저에게 그런 호의를...
어, 옷을 구해올 테니까 잠시만 여기 있어요. 그런 옷으로는, 어, 가다가 분명 잡힐 거니까.
아, 아, 네. 그쪽을 믿고 기다려보겠어요.
자, 옷을 어디서 구한다? 아, 저쪽에 표시가 있네요. 어이? 에이? 이 자식이? <clears throat> 나 바쁜 몸이니까 건들지 마라. 오늘 건들면은 다 죽여버리겠어.
어머, 웬일이세요?
아, 아가씨.
무슨 일로 다시 찾으신 거죠?
어우, 너무 아름답소.
뭐 필요하신 거라도?
어, 노예 여인이 뭐 이렇고 저렇고 하는데 뭐 도와줄 방법 없어?
음, 신령공상 중에 여자를 사고 파는 노예 상인이 있다는 소문이 사실이었군. 스님, 마침 제가 앙시족 여인 옷을 한 벌 갖고 있어요. 이걸로 갈아입힌 다음 그녀를 이곳으로 보내세요. 힘 닿는 데까지 도울 테니.
아, 고맙소. 아, 생긴 것만큼 마음씨도 곱구려.
조심하세요, 소요.
자, <clears throat> 자, 자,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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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피하고, 아이고, 씨. 안 죽이려고 했더니 이게, 씨. 어디 사람 먹으려고 이게.
이건 앙시족의 옷? 이걸 입고 있으면 앙시족의 눈을 피할 수 있겠군요.
옷을 갈아입고 쌍둥이 포장마차를 찾아갔어요.
쌍둥이 포장마차요?
그곳에 가면 도와줄 사람이 있을 거요.
<laughs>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아, 차라도 한잔 하실라오? 어, 어울려, 어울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쁜데.
이 은혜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자, 안녕히 가시오.